안녕 친구들. 오늘은 꿀잼 탑마이를 해보았습니다. 근데 다른 사람들 아이디가 왜 그러냐고요? 아, 여기 베트남 서버예요. 저는 전세계의 탑똥의 무서움을 알려주기 위해 여기에서 게임을 합니다. 문도 선생님, 한판 뜨실래요? 이 정도까지 싸웠으면 돌이킬 수가 없습니다. 죽거나 살거나 둘 중 하나죠. 그게 탑의 싸움 아니겠어요? 싸움에선 졌지만 끝까지 싸운 문도에게 X를 눌러 조의를 표하십시오. 빛보다도 빠른 반사신경으로 문도의 Q가 빠지자마자 들어가면 이제 탑은 정말 끝났죠? 상대 팀원들 지금 탑 보고 한숨 쉬는 거 다들 들으셨죠? 베트남 서버에서 게임을 하면 이렇게 분명히 사람은 맞는 것 같은데 인공지능처럼 플레이하는 친구들이 아주 많습니다. 그런 친구들과 같은 팀으로 걸리면 반대로 우리 팀이 터지는 거예요. 하지만 오늘 뽑기 게임은 제가 이긴 것 같네요. 팀빨 존망겜. 아니, 이 양아치년들 보소. 나중에 커서 뭐가 되려고? 아, 학창시절 안 좋은 기억이 떠오르. 제가 이번 전령은 너그럽게 양보해 주도록 할게요. 그냥 무서워서 튄 거 아니냐고요? 아무튼 무서워서 도망간 거 아닙니다. 저는 backdoor RPG 충이라서 우리 팀이 어디서 뭘 하건 신경 안 씁니다. 세라핀이 물렸어요. 당장 달려가. 당연한 듯 무심하게 트리플 킬 식은 죽 먹기죠? 이 정도면 이제 이 게임은 지는 게 더 힘들죠? 뒤에서 응원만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베트남 친구들 이렇게 불리한 상황에서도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게임을 하는 모습이 정말 맛있네요. 오늘 다들 질동하셨나요? 질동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요.